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제목이 계급투쟁적으로 사고하기를 멈춰라. 누구에게 하는 얘기일까요? 들어보시죠. 조선비즈에 8월 21일에 이따구 기사가 나서 제가 열이 확, 스팀이 확 올라와서 지금 이 방송을 찍는 겁니다. 성장이 정체된 지금 소득주도 성장은 계급투쟁하자는 얘기. 어이가 없습니다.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기사 첫 문장부터 골 때립니다. 이 오석태라는 사람의 헛소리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조선비즈다운 황당한 관형절을 넣어놨죠. 이런 얘기를 왜 하나? 금융계에서 날카로운 경제분석가라고 이름난, 아니 그러면 금융계에서 똑같이 날카로운 경제분석가로 이름난 다른 사람이 다른 견해를 얘기하면 어떡할 건데? 그럼 어떡할 건데? 이런 얘기를 왜 쓸데없이 쓰냐 이거죠. 그만큼 얘기의 본질적 내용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헛소리를 시작하면서 헛소리로 시작을 하는 거죠. 면상 꼴 보기도 싫은데, 한국 소시에테 제네랄 증권에서 월급 받아먹고 있는 인간이랍니다. 앞에 하나만 한 소리 이렇게 해서 고용이 줄 거고 하여간 최저임금은 무조건 빨리 올리면 안 된다, 이 얘기가 하고 싶은 얘기죠. 협박합니다. 취업자 증가폭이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최악의 상황도 가정해야 된다라고 협박합니다. 여기서 변수는 재정이라는 변수를 하나도 넣지 않고 얘기하는 것도 무식하고 웃기고, 어쨌든 이 친구가 얘기하고 싶은 핵심은 경제가 성장하면서 노동소득 분배율이 올라가면, 즉 경제성장률이 플러스일 때 거기에 비례해서 노동소득 분배율이 올라가는 것은 자연스럽고 바람직하다. 노벨상 한 수십 개를 받을 만한 얘기를 논문을 쓰지 책을 쓰지 이런 얘기를 왜 이 조선비즈 같은 인터뷰에 딱 두 문장 한 문장 얘기하나. 이런 어마어마한 이 둘의 관계, 경제성장률과 노동소득 분배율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떤 경제대학자들도 함부로 쉽게 말할 수 없는 것이다라는 거를 다 공유하고 있고, 그거 단선적으로 이렇게 단순 무식하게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하는 경제대학자 없습니다. 세계적인 경제학자들 고전 정치경제학부터 지금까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단순 무식하게 쉽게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경제가 성장하면서 노동소득 분배율이 올라가는 거는 자연스럽대. 자연법칙이란 얘기죠. 누가 정하는데? 네가 자연이니? 네가 하늘이야?
지금처럼 성장이 정체된 상태에서 이것만 높이자는 것은 결국 계급투쟁하자는 얘기다. 이 보세요. 사회를 두 개로 딱 나눠가지고 A part, B part 나눠서 자본가 노동자 딱 두 사람만으로 이루어진 사회를 딱 놓고 하나의 비율이라는 절대적인 양적 수치를, 상대적인 양적 수치를 올리자 내리자 이러고 있다고 상정을 하고, 올리자는 얘기를 계급투쟁이라고 욕하는 건 낮추자는 얘기고, 그걸 낮추자는 얘기도 똑같이 계급투쟁하자는 얘기지. 지금 당신이 계급투쟁하자는 얘기를 자기가 하면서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가상으로 만들어서 나무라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저성장 시대는 절대 분배율을 높일 수 없다. 기업이 희생할 수밖에 없다. 사회를, 나라를 기업 단수 하나, 그 다음에 노동자 하나, 자본가 하나, 노동자 하나, 이렇게 놓고 그들 간의 분배 비율을 생각하는 철저하게 단순 무식하고 선동적인 발언입니다. 아따, 중소기업 걱정 엄청 해주는 척해요. 또 대기업 중에서도 약한 위치에 있는 기업들 엄청 생각해주는 척해요. 반도체 부문을 제외한 절대다수 기업의 이익이 점차 떨어지는 상황에서 중소기업은 뭐 이게 말도 못하죠. 근데 기업에 무조건 희생을 감수하라고 하면 주식시장은 난리가 날 것이다. 아, 그 참 증권사에서 밥 벌어먹는 사람 답네요. 이게 얼마나 한심한 얘기냐 하면 앞뒤에서 똑같이 한심해. 이게 이 천박함이 조선 비즈답죠. 얘가 서울대 경제학과 86학번이면 86학번의 다른 85, 84, 87학번들 얘기 좀 들어볼까? 그해 대입 학력고사에서 전국 공동수석을 했으면 다른 해에 학력고사 전국 공동수석을 한 사람들 얘기 들어볼까? 서울대 경제학과 86학번이고 진짜 이 내용이 부실하니까 이런 허장성세가 대입 학력고사에서 전국 공동수석을 했는데, 그래서 하버드대에서 경제학 석사를 받았으면 경제학 박사님 얘기 들어볼까? 하버드대 나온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칠애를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맞는 것이냐 띄워주고 노력하는 이 천박함 어이없죠. 그러면은 서울대 경제학과 더 위에 학번, 더 낮은 학번, 학력고사 최우수자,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볼까? 다른 분들은 당신처럼 얘기하지 않아. 당신이 부끄러워. 당신처럼 무식하게, 단순 무식하게 자본을 위한 계급투쟁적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노동소득 분배율하고 경제성장률 그래프 비교해보면 별의별 얘기와 해석이 다 가능해요. 그렇게 단순한 무식하게 얘기할 수 없다고. 별의별 변수들이, 수많은 변수들이 도사리고 있어서 너무나 어려운 얘기라고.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아는데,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는데, 무슨 근거로 논리와 이유와 데이터를 대라 이거지. 아, 열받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경제 성장률과 노동소득 분배율에 대해서 고전 정치경제학 시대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경제학자들이 얼마나 조심스럽게 견해를 밝히는지 알고나 하는 소린가? 그들 간에 또 얼마나 의견이 다양하게 엇갈리는지 하버드에서는 그런 거 안 배웠나? 대기업을 제외한 기업들이 어렵다는 얘기를 교묘하게 끼워 넣어서 결국 이 얘기는 뭐예요? 중소기업과 노동자를 서로 뺏고 뺏기는 대립관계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걸 봐야 됩니다. 이게 오늘 얘기의 또 다른 핵심이죠. 대기업이 하청기업에 충분한 이윤을 보장하면 하청 중소기업은 중소기업 노동자들에게 임금 인상을 감당하고 임금을 더 올려줄 수 있는 여력이 생겨서 상생의 관계, 중소기업과 노동자들의 상생의 관계가 가능해지려면 초거대기업, 대기업의 중소기업 쥐어짜기가 사라져야 한다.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고 이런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경제 공부하는 사람들의 양심이지, 무슨 자본과 노동 간의 계급투쟁이야. 상생의 관계가 지금 필요하다고요. 임금도 올려주면서 기업도 이윤이 올라가는 중소기업들에서 하나의 단수 비율을 높이자는 게 계급투쟁이다라고 얘기할 것 같으면 바로 그 비율을 낮추자라는 얘기는 당연히 계급투쟁하자는 얘기지. 그게 계급투쟁이면 똑같이 계급투쟁이지. 그거 몰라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못해요? 이 오석태라는 양반은 지금 맞짱 뜨자, 계급투쟁 하자, 난 낮출래, 높이려는 니놈들은 나의 적, 이 얘기를 하는 계급투쟁을, 이 국민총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이 시대에 계급투쟁으로 사회를 분열시키는 얘기를 선동하는 거예요. 계급투쟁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 임금과 소득의 문제는 자본 대 자본투쟁을 자본 대 자본의 구도로 봐야 된다. 이게 제가 할 얘기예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관계를 들여다보는 것은 이런 오석태식의 단순무식하고 정말 어이없는 계급투쟁적 사고를 하지 않고 한국 사회가 좀 더 건강하고 함께 잘 사는 사회로 하기 위해서 꼭 들여다봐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관계를 들여다보는 것이 상생적으로 서로 잘 살게 되는 한국의 미래 사회를 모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는 거죠. 왜 이런 상생적 관점에서 사고를 안 하고 항상 그렇게 계급투쟁적으로 생각하냐 이 말이에요. 오석태라는 인간에게 말합니다. 당신처럼 세상을 계급투쟁적으로 사고하는 인간들 때문에 중소기업하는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거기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고통을 겪고 시민들이 고통을 겪는 거다, 이런 말이에요. 제발 구닥다리 계급투쟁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회를 바라보는 것을 멈추기 바란다. 아차차차차차, 얘기 하나를 빼먹었어요. 이 오석태라는 사람이 뭐한 사람이냐, 얼마나 무식한 사람이냐. 그 대선 경선 때 이 사람이 민주당 사람인데, 민주당 사람이 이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지는 못할 망정 문파를 자처하면서 이런 그 프락치 같은 이 민주당 대통령 경선 당시에 그 이재명 후보가 이런 그 케인즈 모형을 투자 승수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케인즈도 이렇게 얘기한 걸 그대로 베이직하게 이렇게 옮긴 이 포스터를 돌렸는데, 이걸 말도 안 된다고 막 깐 바로 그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문파를 자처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지킨다 그랬던 인간이야. 그런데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계급투쟁하자는 얘기냐라면서 까면서 문재인 대통령과 경제팀의 문정부의 정책을 정면으로 계급투쟁론을 내세우면서 저렇게 까고 있다고요. 이 모델을, 이 그림을 말도 안 된다고 비판할 때 충분히 알아볼 수 있죠. 이 사람이 거시경제학 공부를 하나도 안 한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이다. 이거 케인스 공부한 사람은 아, 그 케인스 하는 얘기를 단순 모델로 나타낸 거구나. 투자 승수에 대한 얘기구나. 다 알면서 이 문제, 이 그림에 별 하자가 없다는 거 거시경제학 공부한 사람들은 다 알거든. 근데 이게 경제학의 1도 모르는 무식한 그림이다라고 말하는 그 문파 선동이 정말 경제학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얘기거든. 그랬던 사람이 문재인을 지키겠다 하면서 이런 거 했던 사람이 지금 소득 주도 성장하자는 문재인 정부는 계급투쟁하자는 얘기다라는 자유한국당 같은 소리를 민주당 내에서 하고 있다고요. 도대체 문재인을 지키는 민주당 내의 경제 전문가는 도대체 다 어디 간 겁니까?